안녕하세요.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읽기. 오늘은 나는 부동산 투자로 인생을 아웃소싱했다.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나는 부동산 투자로 인생을 아웃소싱했다를 한번 같이 살펴보고 모두 다 부자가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삼 년 세 시간 세 주를 하라. 두 번째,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라. 세 번째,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비밀. 네 번째, 부자가 되고 싶다면 세 가지를 바꿔라. 삼 년 세 시간 삼 줄 세 주를 하라. 삼 년 세 시간 세 줄은 삼 년 동안 하루 세 시간씩 부동산 공부를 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 행동을 일일 세 줄을 적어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다. 즉, 부자의 기틀을 만드는 시간을 삼 년이라고 설정하고 하루 열 시간이 아닌 딱 세 시간을 부동산에 투자하고 자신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하루 동안 반드시 해야 할 일 세 가지, 이것을 나는 to-do list라고 한다. 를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된다. 즉, 부동산으로 부자가 될 습관을 들이는 것이다. To-do list가 없다는 것은 생각한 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고, 생각대로 살지 못한다는 것은 꿈이 없다는 것이다. 즉, 되는 대로 사는 것이 되어 평생을 시간과 돈에 쫓기며 살게 된다는 뜻이다. 여기서 이제 이 작가가 삼 년 세 시간 세 주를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삼 년 세 시간 세 줄이라는 것은 삼 년 동안 하루 세 시간씩 부동산 공부를 하고 구체적 행동을 일 일 세 줄을 적어서 그대로 실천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실천하면은 누구나 부동산 고수, 부동산 투자자가 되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뭐 저는 당연히 동의하고요. 삼 년까지 걸리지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아파트 투자나 빌라 투자 다 잘할 필요 없거든요. 사실은 딱 하나만 제대로 알고 뭐 하나만 제대로 하면은 다 돈 법니다. 그러니까 뭐 아파트만 하시는 분은 아파트만 해서 돈 벌고, 빌라 투자 하시는 분은 빌라 투자만 해서 돈을 법니다. 또 상가 투자 하시는 분은 상가 투자를 해서 돈을 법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을 다 할 필요도 없고, 어, 자기가 좀 관심 가는 거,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분야를 딱 한 찾아가지고 삼 년? 삼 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일 년, 이 년만 해도 그걸 실천까지 해야 됩니다. 뭐 이론적으로만 해서는 안 되고 투자를 해야, 투자를 해야지 또 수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삼 년, 음, 까지는 필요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어, 딱 공부를 해서 실천하는 이야기죠, 결국은. 여러분도 그걸 하신다면은 누구나, 누구나 부동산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라. 그러나 가장 현명한 투자는 부동산에 꽂힌 직접 시행을 하여 소유하거나 분양하는 것이다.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낼 방, 다른 방법은 없다. 보통의 사람들보다 큰 돈을 벌고 싶다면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해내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그, 그 능력은 바로 잠실의 롯데타워를 보면서 롯데가가 생각한 꿈이 실현된 현장임을 몸과 마음으로 깨달을 수 있어야 하고, 그도 했으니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잠실의 롯데타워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죠. 결국은 롯데 그 가, 그 롯데 집안에서 신격호 회장이죠. 신격호 회장이 그런 꿈을 꿨고 아들은 이제 신동빈이 그것을 지음으로써 그 꿈이 실현되었죠. 어, 뭐 신격호나 신동빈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뭐, 뭐 그럴 수 있, 있었겠습니까? 특히 뭐 신격호 같은 경우에는 뭐, 뭐 그렇게 뭐 처음부터 부유했던 사람은 아니죠. 신동빈이야 뭐 신격호 아들로 태어나서 재벌로 살았다고 쳐도 그 재벌 일 세인 그 신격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뭐 처음부터 그렇게 막, 막대한 부가 있지 않았죠. 뭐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신격호도 결국 했는데 우리라고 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가 했으면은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한 믿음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이런 생각을 갖는 순간, 그 사람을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은 그 사람은 그 사람이니까 되고 나는 나니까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가 할 수 있으니까 그 잠실의 롯데타워를 보면서 저 사람도 했는데 나라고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나도 해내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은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비밀. 모든 성공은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를 열어주기 때문에, 때문이다. 하나씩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첫째, 긍정 마인드다. 이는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다. 예를 들어 일정 목표에 종잣돈을 모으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 금액의 절반 정도를 달성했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자세를 취할 수 있다. 하나는 벌써 절반이나 모았구나 라는 마음이고, 다른 하나는 겨우 절반밖에 못 모았네 라는 마음이다.
이후 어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더 성공적으로 목표한 종잣돈을 빨리 모으게 될까? 이것밖에 못 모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과정을 고통스럽게 여긴 나머지 목표를 하향 조정할 가능성이 많다. 이는 결국 목표 달성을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아예 목표 자체를 다른 방향으로 돌리게 할지 모른다. 하지만 긍정의 마인드를 갖추고 있다면 힘든 일도 기꺼이 받아들이게 되어 어떻게 해서든지 목표에 다다르게 하는 힘을 부여한다. 둘째는 경청이다. 요즘 세상에 자기 능력만으로 커다란 성공을 거두기란 어렵다. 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이를 받아들이려는 열린 태도를 갖춰야 한다. 혹여 자신의 힘만으로 성공을 이뤄낸다 하더라도 그에 따른 아집과 독선은 성과물을 금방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린다. 경청을 생활화한다면 상대방을 존중받, 상대방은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될 것이고 이것이 나에 대한 믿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 사람이 재산이라는 말도 있듯이 나이와 직업을 불문하고 조금이라도 배울 점이 있다면 한마디라도 더 이야기를 들어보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는 곧 사고의 스펙트럼을 넓히고 독특한 아이디어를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됐다. 나의 경우에는 사람만이 아니라 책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에도 늘 귀를 기울였다. 한 권의 책은 한 사람의 인생을 전부 지갑, 집약하여 담고 있는 만큼 배울 것이 많다. 내가 일일 일독을 하는 이유이다. 셋째, 실행력이다. 아무리 뛰어난 계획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해도 이를 실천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 무언가 해야 할 일이 생겼다면 내일이 아닌 오늘 실행해야 한다. 모든 성과는 모든 행동의 부산물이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런 성과도 없다. 어떤 이들은 실패 가능성 때문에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낫다고 이야기한다. 여기서 누구나 알고 있는 속담 하나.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성공하는 사람의 세 가지 비밀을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만 하면은 우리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긍정 마인드. 여기서 이제 뭐 벌써 절반이나 모았구나, 겨우 절반밖에 못 모았네 라고 말을 하면서 긍정 마인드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긍정 마인드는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많은 책에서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또 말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 뭐 굳이 이렇게 써놨으니까 한 번 더 이야기해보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상황을 긍정적으로 인식할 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의욕을 잃지 않고 의지를 잃지 않고 계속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어, 이 긍정 마인드를 잃어버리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면은 어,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겠죠. 왜? 어차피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면 결국 아무것도 되지 않죠. 바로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죠. 우리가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 가능성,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긍정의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둘째, 경청이다. 요즘 세상에 자기 능력만으로 커다란 성공을 거두기란 어렵다는 거죠. 어, 사실은 뭐 혼자서 성공하기는 건 굉장히 어렵죠. 뭐 저는 불가능하다고까지 생각하지 않는데 남들과 같이 간다면, 남들과 같이 간다면 훨씬 수월하게 수월하게 성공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필요가 있고 남들을 경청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 독불장군식으로 나만 옳다는 식으로 일을 하게 되면은 음, 성공하기도 어렵고 성공하더라도 금방 그것을 잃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경청을 생활화한다면 어, 상대방을 이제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될 거고, 그럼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겠죠. 그럼 상대방이 나를 도와주겠죠. 이러면 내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경청을 이제 예로 들면서 경청할 수 있는 방법이 단순히 사람들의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듣는 거 말고도 책을 읽는 것도 역시 경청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책 한 권에는 음, 그 사람의 인생, 그 사람의 삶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책 한 권을 제대로 읽는 거야말로 정말 경청을 하는 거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저도 이제 책을 쓰고 있지만 정말 많은 자신의 많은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책 한 권이 나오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책 한 권의 가치는 정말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고, 음, 책 한 권을 제대로 읽는다면은 그 어떤 사람과 대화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유익하고 어, 의미 있는 그 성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실행력입니다. 실행력. 뭐 아무리 알고 아무리 뛰어난 계획이 있어도 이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죠. 그래서 모든 성과는 이제 실행을 해야지 내가 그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행을 해야 된다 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세 가지를 바꿔라. 인생을 바꾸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노력들이 있다. 하나씩 소개하면은 다음과 같다. 첫째, 부자로 가는 도구를 바꿔라. 당신은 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런 당신이 부자가 되기 위해 어떤 도구를 활용하고 있는가? 직장인이라면 직장인이 도구일 것이고, 아, 직장이, 직장인이라면 직장이 도구일 것이고, 자영업자라면 자신의 사업체가 도구일 것이다.
그런데 이 도구들은 끊임없이 나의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어야 그에 상응한 월급 또는 사업소득이라는 대가를 준다. 그중 월급은 딱 한 달짜리 인생을 살게 한다. 전 세계가 정해놓은 업무 시간, 즉 아홉 시 출근하여 여섯 시 퇴근하는 그 시스템에서 나오는 돈이 바로 월급이다. 전 세계가 정해놓은 이 시스템이 마치 정석이라도 되는 것처럼 우리는 이런 생활을 아주 자연스럽게, 그러나 아주 힘들게 유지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정작 부자로 만들어줄 가장 중요한 도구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지금의 도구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거의 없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 그 도구로 부동산을 선택했다. 어느 순간 계속 일해야 하는 것에서 자유를 찾기 위해 선택한 도구가 바로 부동산 투자였다. 어느 순간 내가 일하지 않고도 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없는 그런 도구를 찾은 것이다. 둘째, 속해 있는 환경을 바꿔라. 부산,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수도권에서 서울까지 전국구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버스, 그리고 승용차로 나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다. 나는 이들에게 묻는 가장 첫 번째 질문이 집이 있냐는 것이다. 그것도 평가 이익이 높은 내 집이 있냐고 묻는다. 이때 지방에서 집을 보유한 사람과 서울에서 집을 보유한 사람의 반응을 살펴본다. 당당하게 약 삼억의 시세가 되는 집이 있다고 말하는 충청도 사람과 약 십이억의 소형 아파트 한 채 겨우 장만했다는 서울 사람을 보게 된다. 소형 아파트가 겨우 한 채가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투자하고 저축해서 월세 나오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사람과 집 한 채 정도면 그래도 살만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미래는 하늘과 땅 차이일 것이다. 부동산 하면 학군을 빼놓을 수 없는 이유도 유명 강사를 비롯해서 즐비한 학원가들이 아이들을 더 치열하게 공부시키기 때문이다. 부모는 정보 하나라도 더 알아내기 위해 동분서주 바쁘다. 이런 곳에서는 당연히 특목고도 더 많이 가고 일류 대학 진학률도 높은 것이다. 셋째, 만나는 사람을 바꿔라. 나는 매일 일어나자마자 나폴레온 힐을 만나고 팀 페리스를 만나고 롭 무어를 만나며 잠자리에 들 때는 최 사장을 만나고 기욤 미소를 만나고 최진석을 만나고 김정훈을 만난다. 나의 독자들은 나를 만나기 위해 수개월 전부터 예약을 하고 거금을 내고 하루 휴가를 내서 만나러 온다. 이들은 왜 그럴까? 자신의 미래는 타고난 디엔에이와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에 의해 결정이 되기 때문이다.
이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세 가지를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부자로 가는 도구를 바꿔라. 어, 부자로 돈을 바, 대, 부자로 가는 도구를 바꾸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돈을 버는 수단을 바꾸라는 이야기죠. 어떤 사람은 월급을 받아서 부를 축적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사업체를 운영해서 어, 돈을 법니다. 그리고 이 책의 저자는 부동산을 통해서 부를 일궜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이 책의 저자는 어, 월급쟁이 삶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로 만들어줄 도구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민하지 않고 그냥 다른 사람들이 대부분 하고 있는 월급쟁이 생활을 한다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이 과연 부자가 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의 저자뿐만 아니라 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실제로 월급쟁이 생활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 속해 있는 환경을 바꿔라. 어, 속해 있는 환경을 바꾸라는 이야기는 이제 그 자신이 살고 있는 환경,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바꾸라는 이야기죠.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충청도에 삼억 원짜리 아파트 갖고 있는 사람과 서울에 십이억짜리 아파트 갖고 있는 사람이 완전히 반응이 다르다는 거죠. 충청도에 삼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그 삼억 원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굉장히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하고, 그에 대해서 뭔가 자기가 일-, 무언가를 이루었다는 듯이 말을 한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십이억짜리 서울의 소형 아파트를 가진 사람은 겨우 이것밖에 못 모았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어, 이 두 사람의 생각의 차이가 어디서 이루어졌냐라면은 그건 이제 바로 환경이다. 뭐 충청도 같은 경우는 저렴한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삼억이 굉장히 커 보이고 삼억짜리 아파트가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서울에서는 뭐 십억짜리 아파트, 뭐 이십억짜리가 넘는 아파트 많으니까 겨우 십이억짜리 아파트를 모았다고 생각하게 되고, 음, 결국은 이런 생각들이, 어, 자신의 미래, 뭔가 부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을 바꿔서 더 부자가 될지 아니면 현재 만족하게 될지를 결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환경을 바꿔야 된다라고 이 책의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제 만나는 사람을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이 사람은 이제 뭐 나폴레옹 힐, 뭐 팀 페리스, 뭐 론 무어 같은 사람 말, 이야기를 한 거 보니까 책을 통해서 만나는 것 같습니다. 뭐 결국은 뭐 우리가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지-, 직접적으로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만나는 거지만 뭐 진짜 잘 나가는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만나기 어렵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책을 통해서 이제 만날 수 있는 건데, 어, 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책을 읽으면서 이런 수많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을 만난다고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어, 뭐랄까요, 그, 음, 단순히 뭐 책을 읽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내 주변에 아파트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나도 자연스럽게 아파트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고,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나도 이제 아파트 투자를 하게 되겠죠. 근데 주변에 뭐 돈이 없는 사람, 맨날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만 있으면은 맨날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니까 나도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이 들게 되고 굉장히 삶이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주변 환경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것을 두 번째, 세 번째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동산 투자로 인생을 아웃소싱했다. 세 번째 이야기. 이제 오늘로 그 마지막 이야기였는데요. 어, 결국 나는 부동산 투자로 인생을 아웃소싱했다라는 거는 부동산 투자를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이 책에는 사실 제가 다루진 않았지만 어, 다양한 도시 기본 계획과 부동산 개발 계획을 토대로 해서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지 그 기본 계획들에 대한 설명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 저는 굳이 그걸 여기서 설명하지 않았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 책을 보시면은 아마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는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 새로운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와 자기개발, 성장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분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네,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는 어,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멋진 내일, 일일 일성장을 어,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고요. 저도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꿈꾸는 자본의 성장 읽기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